지금 고점에만 올라탄 ETF는 이제 그만, 앞으로 뜰 가능성이 높은 아직 저평가된 ETF는 무엇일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2025년 하반기 새로운 기회를 선점하세요. 2025년 7월 앞으로 주목할 만한 국내 ETF. 1. AI 반도체 신성장 테마 ETF. 코덱스 AI 반도체 핵심장비, 소울 AI 반도체 소부장 등 AI 인프라 확장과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감이 여전합니다. 최근 급등한 대표 ETF보다 AI, 반도체 장비, 소부장 섹터의 저평가 종목 위주 ETF가 하반기 성장 모멘텀을 가질 수 있습니다. 2. 신재생에너지 원자력 테마 ETF. 하나로 원자력 아이셀렉트, 코덱스, 신재생에너지 플러스 등 글로벌 친환경 정책, 원전 수주 확대, SMR 등 미래 에너지 산업에 대한 관심이 지속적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원자력, 태양광, 풍력 등 신재생에너지 관련 ETF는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3. K푸드 소비재 성장 ETF. 하나로 FN, K푸드, K푸드 관련 ETF는 최근 1에서 2개월 반등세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CJ제일제당, 농심, 오리온 등 주요 식품주가 저평가 구간에서 반등 중이어서 관련 ETF가 하반기 주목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4. 저평가 가치주 중심 ETF, 밸류업 ETF, 고배당 ETF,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정책과 함께 저PBR, 저PER 가치주 중심 ETF가 시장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고배당 ETF는 단기 급등 이후 조정 중이지만 금리 인하, 배당 시즌을 앞두고 다시 매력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5. 리츠 및 철배당 ETF. 코덱스 한국부동산 리츠 인프라, 타이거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탭10 등 부동산, 인프라 리츠 ETF는 금리 하락 기대감과 함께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원하는 투자자들에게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월배당 ETF 역시 장기적으로 꾸준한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들에게 적합합니다. 실전 투자 팁, 테마형 ETF는 변동성이 크므로 분할 매수와 분산 투자 필수, 저평가 구간, 성장성 높은 산업에 관심 집중, ETF 공식 사이트, 한국거래소 월간 리포트 등에서 신규 상장, 저평가 ETF를 주기적으로 체크, 단기 급등한 ETF는 조정 후 진입 여부를 신중히 판단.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매일 최신 경제 인사이트와 실전 투자 전략으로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